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 멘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멘토님.
음, 네, 안녕하세요. 어떤 종목 때문에 연락 주셨어요? 네.
아, 현대위아 오 퍼센트고요.
네. 네.
어, 매수가는 오만 육천육백 원입니다.
오만 육천육백 원의 현대위아 오 퍼센트.
네, 오, 오 퍼센트.
자, 이 종목, 어, 지금 보면 이제 현대, 현대위아의 주가가 좀 약간 좀 답답해요.
네네.
그래서 지금 이것도 지금 고민을 살짝 이제 많이 되고 계실 거예요. 조금 올라왔는데 이거 좀 팔아볼까? 약간 이런 생각도 하고 계시죠, 솔직히.
아니요, 오 퍼센트뿐이라서 조금 지금, 예, 이, 이 가격에 추가를 해도 되나, 그리고 얼마까지 가지고 가나, 그리고 그런 궁금해서.
이런 건 없어요? 음. 추가 매수를 한번 더 해볼까? 이런 것들도, 아. 음. <laughs> 네. 음. 음. 자, 시청자분, 제가 이제 말씀을 한번 드리면요. 추가 매수라는 건 이 지금 추가 매수를 해야지만 이게 수익이 날 수 있다. 아니면 추가 매수를 해야지만 꼭 이건 이제 손실을 회복하고 빠져나올 수 있다. 어, 그런 가격에 있을 때는 해야 되는 게 맞아요.
네.
그런데 굳이 그러지 않아도 빠져나올 수 있는 가격이라면, 어, 그리고 추가 매수를 굳이 해봐야 별로 크게 차이가 없는 그런 가격이라면 안 하는 게 나, 훨씬 더 나아요.
네. 어, 저번에, 아, 저번에 멘토님 딱 분하고 상담할 때 보니까, 어, 물타기가 아니고 불타기를 하는 것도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그 돈으로 다른 종목을 사는 게 훨씬 더 낫다는 거죠. 음. 음. <laughs> 네, 맞아요. 네. 어, 올라갈 때, 맞아요.
네, 저는 배우는 입장이라 이건 또 올라가고 있으니까 불타기를 해도 되나 싶어서.
어. 음, 아, 이거는 지금 불타기의 자리는 아니에요. 불타기의 자리를 해야 되는 건 얼마냐면, 지금 매수한 가격 육만 오천 원이잖아요.
<laughs> 네.
그죠? 육만 오천 원대 매수, 매수했죠.
네.
그 가격을, 아, 오만 육천육백 원.
아니, 오만 육천육백 원. 어.
아, 그러면 지금, 아, 수익이군요. 제가 육만 오천 원으로 좀 생각을 하고, 어, 그러면 추가 매수 필요 없고요.
네, 오만 육천육백 원에 오 퍼센트.
이거는, 어, 불타기라는 얘기도 제가 해드린 건 맞아요. 근데 현대위아는 지금 이제 이 종목을 오랫동안 갖고 있던 사람들, 만약에 이 종목이 손실을 보신 분들은 굉장히 답답해요.
네.
그리고 지금 이 종목도 보면 옆에서 살금살금 올라가긴 하지만 이제 주가가 좀 시원하게 올라가진 않잖아요.
네. 예, 그렇더라고요.
음, 지금 아직 시기가 안 된 거예요. 그러면 지금 추가 매수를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네.
비중은 더, 더 들어갔고, 예, 주가는 여기서 계속 그 거의 그 상태에서 머물러 있으면 나는 또 답답해진단 말이죠.
응.
그러니까 지금은 여기서는 불타기 하는 자리가 아니고, 만약에 혹시나 이 종목이 육만 오천 원은 이 자리를 넘어선다?
네, 네. 네, 네.
차라리 이때가 더 나아요. 차가 추가 매수 한다면. 응. 그래서 저는 근데 만약에 여기서 하실 게 아니라면 기다리셨다 그냥 육만 오천 원에 팔고 나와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굳이 추가 매수 없이요.
아, 네.
네. 이렇게 해서 저는, 네.
그럼 오래, 오래 끌고 가지 말고, 네.
네. 네. 오래 끌고 가실 필요는 없어요. 네. 굳이 뭐, 네.
아, 네.
그래서 육만 오천 원 정도까지 올라오면 그때 팔고 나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좀 답답한 종목이긴 하더라고요.
맞아요. 아직 시기가 안 돼서 그래요.
네.
네.
네. 그러면 육만 오천 원 선에서 매수해라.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아, 전액 다 할까요? 오 퍼센트?
네, 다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종목 교체할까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